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터닝 티엠아이 엠씨 이혜원. 아, 이번 주에는 저희가 또 주안역에 오게 됐어요. 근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이유로 어, 지난주에는 이제 터닝포인트짐 주안점을 소개시켜드렸는데, 이번 주에는 정말로 터닝포인트짐 주안점 바로 옆에 정말 걸어서 한 삼십 초 거리인 스튜디오에, 사진 스튜디오에 잠깐 왔습니다. 이쪽에 이제 보시면 이제 입구가 이제 보이신데, 좀 이따 저희가 이 스튜디오에 내려가서 이제 모실 분은 지난번 저희 인터뷰를 부탁해 컨텐츠 삼 화였나? 사 화였나 이제 출연하신 저희 신현전 회원님, 지성숙 회원님을 오늘 다시 한번 만나보기로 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인터뷰가 아닌 터닝 티엠아이로 회원님의 바디 프로필 현장을 저희가 비하인드를 공개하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어, 저희는 최대한 회원님에게 방해되지 않게 그냥 그 회원님 사진 촬영 시작하기 전에 잠깐 이제 회원님의 다이어트 과정, 그 다음에 현재 소감, 이 바디프로 찍기로 했던 목적, 이런 걸 그냥 간단하게 그냥 들어보고 현장의 분위기를 잠깐 촬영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하인드 씬, 이제 바디 프로필이 정확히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런 걸 좀 담으러 왔습니다. 어, 오늘도 정말 이제 별로 궁금하지 않지만 저희가 억지로 전달해드리는 그런 티엠아이 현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이따가 들어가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이제 한번 스튜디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듣기로는 회원님이 지금 열심히 펌핑을 하면서 준비 중에 있다고 하시는데, 방해되지 않게 조용히 내려가서 어떤 분위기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어, 스튜디오가 아주 네온 라이트로. 네, 지금 보시면 바디 프로젝트 회원님이 아주 열심히 트레이너와 펌핑 중에 있습니다. 어, 딱 대충만 봐도 지난번보다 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어, 진짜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조금만 집중하게 놔두고 이따 시간 날 때 간단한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준비 중, 준비 중인데 너무 죄송해요. 아니, 이제 간단하게 어,
네.
일단 좀 이따 이제 사진 찍을 건데, 회원님.
응.
현재 간단한 소감.
무슨 소감?
아, 지금 현재 심정이 어떤지.
그냥 글쎄요.
네.
일 년 농사, 일 년 농사 꾸준히 해서 지금 결실을 맺는 거니까 모르겠어요.
어. 네.
지금 기분은 어떻게 뭐라고 말을 표현을 못 하겠어요.
말 표현 못하겠어요?
예.
<laughs> 그래도 일단 좀 찍고 나면 후련하시겠어요, 형님?
그렇죠. 아, 근데 찍고 나면 먹을 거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서 그게 좋은 것 같아.
어, 아, 음. 아, 먹으면 안 되죠, 형님. 이, 이 몸에 유지해야죠.
왜요? 안 돼. 먹고 또 찌면 우리 사부님이 그러시는데 먹고 또 빼면 된대요.
<laughs> 다시 뺄 거야? 네. 아, 그래요?
찌면. 예.
<laughs> 저희가 지난 한 봄이었나? 봄쯤에 만났잖아요.
오월 달에
그죠? 어, 근데 그때보다도, 그때보다 한 몇 킬로 더 감량하신 거님. 많이 빠져 보이시는데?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완, 그때보다도 완전 달라 보여.
어, 한 그때 그때가 육십이 킬로그램였거든요.
음.
근데 지금은 오십칠 킬로그램.
어, 완전 그냥 지방을 다 걷어내고.
예, 아, 우리 사부님이 얼마나 X인지 몰라요. 빨리 빼라고 막 못 먹겠어요.
아, 그래요? <laughs>
막 먹으면 막 때려치라고 그러고 막 그냥.
아, 그래요? 알겠어요. 그러면 준비 더 열심히 하시고, 사진 열심히 찍고, 좀 이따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알겠습니다. 네, 지금 이제 계속 선생님이 회원님을 거의 이제 피티 수준으로 운동을 시키시면서 몸을 준비 중이십니다. 어, 지금 카메라에 지금 잘 안 담기지만 회원님이 진짜 땀을 거의 진짜 운동하듯이 흘리고 계세요. 준비가 다 되면은 이제 사진 작가를 불러서 촬영을 이제 진행한다고 합니다. 음, 여기 스튜디오 자체가 조명이 네온이 많아가지고 좀 색감이 이렇게 나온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너무 맛있어. 어, 어, 너무 행복해.
<laughs>
어, 저런 거 나와야 돼요. 저런 거 행복해하는 거.
아, 너무 행복해. 어, 너무, 아, 야, 세상 다 가진 것 같은 게 진짜 달달한 게 너무 맛있다.
아, <laughs> 그 느낌 알죠? 그 느낌 알죠?
어, 음.
음. 아, 그러면 간단하게 시작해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먹고 살찔 일만 남았어, 이제.
네, 일단 형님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간단하게 이제 끝났으니까 소감 한마디.
네.
오늘 촬영 어떻게 된 것 같은지.
음.
어.
아, 이게.
네, 오게 될까요? 엔지, 엔지.
항상 이런 거 살려줘야지.
음, 음. 아,
소감 한마디 회원님.
시원섭섭해요.
시원섭섭.
예.
음. 왜, 왜?
음, 그동안에 고생, 고생했고, 또 일 년 농사 또 이렇게 해서 했고, 여러모로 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시원하고, 그리고 몸 이렇게 해서 만들어주신 우리 사부님한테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더군다나 지금 제일 좋은 게 뭐냐면, 그렇게 엄격하고 그랬던 우리 사부님께서 자유롭게 프리로 한 달을 먹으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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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먹는 한 달을 휴가를 주신 거야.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하고 찍고 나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거 있죠.
한, 앞으로 보낸 한 달이 기대가 되시겠네요.
네, 진짜 그동안에 못 먹었던 거 다 먹을 거예요.
<laughs> 아.
그 대신에 이제 한 달 후에는 이제 각오하라고 이러더라고.
음. 음. 그럼 이제 오늘 이렇게 사진 찍고 났는데, 이제 앞으로의 그러면 뭐 한 달 동안 이제 쉬실 거지만, 앞으로의 뭐 운동 계획은 또 어떻게 되세요?
네. 네. 모르겠어요. 이제 모르겠는데, 이제 사부님하고 계속 운동은 계속 할 거예요.
음. 다시 계획을 또 세워야겠네요.
근데 이제, 네, 네.
음.
아마 그래도 우리 사부님이 한 달까지는 놔두고, 놔둬도 그다음부터는 놔두지 않을 거예요. 것 같아.
<laughs> 네, 알겠어요. 그러면은 간단하게 회원님 아니면 사부님 칭찬 한마디.
예. 우리 사부님이요?
어.
어, 유도리가 없는 분이에요.
칭찬 맞죠?
네.
네. 회원님 오늘 근데 그 아까 제가 처음에 못 물어봤는데 프로필 찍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됐어요? 왜, 왜 찍으려고 마음을 먹으셨어요?
저요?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어, 아니, 일 년 일 년 이렇게 몸이 변해가는 게 참 보기 좋고 신나요.
음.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일 년 하면, 일 년 농사를 또 보는 거잖아요.
그렇죠. 결과를 보는 날이죠.
네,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나만의 도전이고, 왜 프로필 딱 한다 그러고 운동은 거기 목표에서 하는데, 그걸 안 해놓으면은 그냥 운동할 때 목표가 없으니까 희지구지한 것 같아.
음. 음, 알겠습니다. 회원님 그러면 오늘 너무 이제 일단 저도 옆에 지켜봤는데 너무 멋있었고 <laughs> 나중에 사진 나오면 저희도 몇 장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글쎄.
가능하시겠어요? 아, 아니요, 저, 저는 안 되나요? 어, 이, 일이 음,
아, 근데 혹시 또 내년에 우리 사부님 열심히 해가지고 시합 하게 되면 그때 오세요.
음, 음. 아, 또 불러주세요.
네.
어.
아마 우리 이사님이 부를 것 같아.
아, 그래요? 알겠어요.
네.
그럼 또 찾아와야죠.
네. 오늘 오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어요. 네, 네, 오늘 너무 수고하셨고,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참.
네, 다음에 뵐게요.
우리, 우리 정 선생님, 우리 사부님 그동안에 수고 많이 하셨어요.
<laughs>
감사해요. 그래서 끝나고 나면 맛있는 거 먹으러 갈 거예요.
감사합니다, 형님.
네.